자, 방송 시작합니다. 지시대명사 잘 들으세요. 지, 지시대명사 특히 영어를 가르치는 초등학교 선생님이든지 중학교 선생, 고등학교 선생들, 그 다음에 대학 교수들이든지 간에 누구든지 영문법을 잘 가르치려면은 내 얘기를 잘 들으세요. 자, 보세요. 그러면 이제 it was that 강조 구문에서 it is that 강조 구문에서 그러면 it는 뭐냐? 이런 it는 뭐냐? 그러면 it의 성격이 it가 얘입니다. that 이하를 받는 것이 그 it은 that 이하를 받아요. 그래서 내가 공원에서 어제 만난 것은 것은 그 여자였다. 그러니까 it가 that 이하를 받는 거죠. 알겠죠? 그 다음에 음, 여기 어, 그 다음에 여기에서 it is that 구문에서 특이한 것이 있는데 가르치는 것이 생업이다 이런 표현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죠? 가르치는 것이 생업이다. 다음에도 한번 하겠지만 It's teaching, It's teaching that does for a living 이렇게 쓰는 겁니다. 그래서 it is that 강조 구문이죠. 이것도 do for a living은 생계를 위해 무엇을 하다, 생업이다. 그러니까 it's teach 해도 돼요. It's teach that does for a living 이렇게 teaching 해도 괜찮고 teach 해도 괜찮습니다. 특이하죠. 그러니까 원래 teach는 동사니까 do라는 강조어를 써야지 it is that 구문에서 인용을 하지 않는데, 그런데 it is that 구문에서 it was 또는 it is teaching 또는 it is, it is teach that does for a living 이런 말을 써요. 어, 그 다음번에 한번 다시 한번 하죠. 자, 그 다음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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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s own, one plus own 요거 요것을 이제 어떻게 해석하느냐 요 문제인데, 예를 들어서 당신이 쉬는 날은 당신 자신의 날이다. 그러니까 당신 마음대로 보낼 수가 있다. 자, 이런 표현을 쓸 수가 있잖아요. 당신이 쉬는 당신이 쉬는 날은 당신 자신의 날이다. 그때 your day off is your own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보세요. 그는 원한다 살기를 그의 자신의 집에서. 그래서 여기 오더블유엔이 형용사로서 자기 자신의 이런 뜻이란 말이죠. 그는 그의 자기 자신의 집에서 살기를 원한다 해서 주어 타동사 목적어, 얘는 이제 부사구죠. 삼형식인데. 자, 이렇게 해석 처리를 어떻게 하느냐 이걸 잘 봐야 돼요. 그런데 이거 보세요. The house is not her own. 다음에 하우스가 생략된 거란 말입니다. 생략된 것이니까 그 집은 그 여자 자신의 것이 아니다. 이렇게 에, 그 여자 자신의 집이 아니다 해서 하우스가 생략됐으니까 하우스를 살려서 그 집은 그 여자 자신의 집이 아니다. 그 여자 자신의 것이 아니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겁니다. 그 집은 그 여자 자신의 집이 아니다. 자, 이렇게 해석 처리를 잘 하느냐 어떻게 하느냐 이것을 보면 돼요. 요 하우스가 이렇게 쓰기도 하지만 아래처럼 생략할 수도 있다. 음, 생략할 수 있을 때는 누가 봐도 생략해도 문맥 파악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을 때 생략하는 거죠. 됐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영문법을 자, 가리키려면은 영문법 공부를 제대로 잘해서 가르쳐야지, 자기도 모르면서 학생들한테 괜히 거짓말하고서 영문법 이게 자기가 뭐 만들어낸 양 그렇게 거짓말해서 가르치면은 안 돼, 안 됩니다. 그런 사람이 있어요, 가끔. 어떻게 영문법을 자기가 만듭니까? 예. 언중들이 이렇게 저렇게 이런저런 다양하게 쓰는 표현을 어떻게 만들어요, 자기가? 어, 그럼 만들 수는 없는 거죠. 자, 이제 지시대명사입니다. 지시대명사 잘 보세요. I think, 나는 생각한다. 뭘 생각하느냐? Is this is better than that. 이것이 저것보다 더 좋다고 나는 생각한다 해서 여기에 think랑 this 사이에는 접속사 that that이 생략된 거죠. 이것이 저것보다 더 좋다. this가 주어, is가 동사. better는 good의 비교급으로서 얘가 주격보어에서 여기 this is better, 이것은 좋다, 더 좋다. 비교급 than. 됐죠? 이것은 나는 이것이 저것보다 낫다고 좋다고 생각한다. 이런 얘기죠. 여기선 접속사 that이 생략됐다는 거. 그래서 이 this는 랑 that은 서로가 대조를 이뤘잖아요. 이렇게 이것과 저것 서로 대조를 이룰 때 이렇게 지시대명사 this라든지 that을 써요. 그다음 헬스, 건강은 is above wealth, 부보다 위에 있다.
건강이 재산보다 낫다 이런 얘기죠. 여기서 this는 가까운 wealth를 가리킨단 말이죠. Wealth. 가깝잖아요. This라. 실제로 이 거리가 일 센티미터뿐이 안 되잖아요. 가까운 거 가리킬 때는 this. 먼 것을 가리킬 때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that까지는 멀잖아요. 한 십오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되나? 이렇게. 그때는 먼 것을 가리킬 때는 that을 써요. 진짜로 멀잖아요. 부는 건강보다 덜 귀중하다. Precious가 귀중한. 얘가 주어. Wealth는 명사인데 wealth를 대신 받는 this는 대명사더라 이 말이에요. 명사를 대신하니까 대명사. 동사를 대신하면 대동사. 부정사를 대신하면 대부정사. 이렇게. 주어, 동사, 얘가 형용사로서 주격보에서 이 형식이죠. 덜. 얘, 얘는 little의 비교급이잖아요. Little, little, less, least. 이렇게. 건강은 건강은 부보다 낫다. 부는 건강보다 덜 귀중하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전자는 이렇게 여기서 this는 전자가 얘가 전자잖아요. 얘가 후자 지금. 후자는 전자보다 덜 귀중하다. 후자는 this가 후자예요. 후자는 전자 헬스보다 전자보다 이게 앞에 나왔으니까 전자, 얘는 후자. 전자는 후자보다 덜 중요하다. 이게 전자 후자. 여기 전자 후자는 이, 이때 the this는 the latter T H E L A T T E R. 여기서는 the former 후자 T H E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후자, 얘가 후자, the latter T H E L A T T E R, the former 얘는 the former T H E F O R M E R former former 전자 the former. 됐죠. 그 다음에 한 the climate of Korea, 한국의 기후는 오스트레일리아의 기후와 같다. A is like B, A는 B와 같다. 그러니까 얘가 이 that이 climate을 가리킨단 말이에요. 한국의 기후는 오스트레일리아의 기후와 같다. 이렇게 명사의 반복을 피하기 위해서 that이라든지 those를 써요. That은 단수형이고 those, that의 복수형은 those, 복수형.
The 명사 of 이렇게 the 명사 of 이럴 때는 that, that of 이런 식으로 또는 those of 이렇게. 토끼의 귀는 귀들은 복수죠. 고양이의 귀들보다 더 크다 해서 얘가 those 여기에 이 those ears 이 귀를 가리킨단 말이죠. 복수. 이 those of는 이 those of는 the ears of란 말이죠. The ears of. 이해 갔죠? 여기 비교급 large, larger, largest 비교급 than 주어, 동사, 형용사로서 주격보어 이 형식이죠. 주어가 어떻다고 설명해 주면은 주격보어가 되는 거예요. She said nothing. 그 여자는 어떤 말도 하지 않았다. 이것이 이것이 뭐냐? 그 여자가 어떤 어떤 말 어떤 말도 하지 않고서 가만히 있는 거. 이것이 이 앞문장 전체를 가리키는 거죠. 이것이 주어 만들었다. 그 여자의 아버지를 얘가 목적어 angry 형용사로서 목적격 보어 더 화, 화나게 만들었다. 이것이 그 여자의 아버지를 화나게 만들었다. 자 보세요. 주어가 동사했죠. 이것이 만들었어요. 화나게 했어요. 뭘 했느냐? 목적어가 보어하게, 아버지가 화나게. 주어가 동사하고 목적어가 보어한다. 목적어에 대해서 뭐라고 설명한다든지 보충 얘기를 해준단 말이지. 무슨 얘기냐 한다. 그게 목적 보어예요. 형용사지 목적 보어. 목적어라고 목적어가 뭐라 목적어가 어떻다고 얘기하는 것은 목적격 보어고 주어가 어떻다고 얘기하는 것은 주격 보어죠. 여기서는 이제 어, this가 주어고 얘가 오형식 불완전 타동사, 얘가 목적어, 얘가 목적격 보어로서 형용사로서 목적격 보어. 그러니까 얘가 불완전 타동사, 이 불완전 타동사라는 것은 완전 타동사가 아니라는 말이에요. 불완전 타동사다. 완전 타동사라고 한다면 목적어 하나면 충분한데 불완전 타동사이기 때문에 이 불완전함을 보충하기 위해서 목적격 보어 angry가 또 왔단 말이죠. 이것은 그 여자의 아버지를 만들었다. 요 말만 갖고서는 화자가 말하는 사람이 자기의 의사표현을 다 할 수 없기 때문에 별도로 얘를 갖고 와서 이것은 그 여자의 아버지를 화나게 만들었다 해서 이 불완전함을 보충해 줍니다. 얘가, 얘가 angry가. 그래서 완전한 한 문장이 된 거죠. 주어, 불완전 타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 됐나요? 그 다음에 she promised. 그는 약속을 했어요. 얘가 주어 동사고 얘가 목적어입니다. 그의 빚을 갚기를 그는 약속을 했다. 그래서 주어, 타동사, 목적어. 그러나 그는 그는 feared 두려워했다. 그것을 매우 많이.
여기서 이제 어, 그것을 이제 어, 빚 갚는 것을 되게 걱정했단 말이지. 얘가 두려워하다, 걱정했다. 돈이 돈이 빚은 갚기는 해야 되는데 에, 갚을 돈은 없는데 어떻게 갚아요? 그럼 못 갚는데. 그러면 나는 그 돈을 내가 썼으니까 그 사람한테 돌려줘야 되는데 못 돌려주면 이제 걱정이 되는 거죠, 이제. 그죠? 그러면 요 that은 얘 여기 여기 그 명사구 얘를 가르치, 가르킨다, 가르킨다 이런 얘기죠. that은. 여기서 this는 문장 전체를 가리키고. 그래서 그는 그 빚을 갚겠다고 약속했다. 그러나 그는 그것을 그 빚을 갚는 것을 매우 많이 걱정했다. 이런 얘기죠. 지시대명사. 이해 갔죠? 자, 자, 우리는 we are equal in this that we all have twenty-four hours a day. 자, 그래서 우리는 우리는 에, 그 하루에 스물네 시간을 가지고 있다는 이 점에 있어서는 동등하다. 자, 우리는 이 점에 있어서 in this 이 점에 있어서 동등하다. we가 주어, are가 동사, equal이 형용사로서 주격보에서 여기까지 이 형식. 이 점에 있어서 이제 이것은 이 점에 있어서 얘는 이제 부사구죠. 이 점이 뭐냐? 이게 콤마를 찍어 놓고서 즉 우리가 우리 모두는 하루에 스물네 시간을 가지고 있다는 점, 바로 이 점에 있어서 우리는 동등하다 이런 얘기란 말이죠. 그래서 뒷문장에 이 this는 뒷문장 전부를 받아요. 이렇게 뒷문장 전부를 받을 수가 있어요. 먼저 this가 this를 먼저 써놓고서 이렇게 뒷문장 이, 이 내용을 뒤다 써놓는 경우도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this, that은 앞문장 전부를 가리킬 때가 있고 앞문장 일부를 가리킬 때가 있고 뒷문장 전부를 가리킬 때가 있는 거죠. 여기서는 여기서는 앞문장 전부, 여기서는 앞문장 일부, 여기서는 뒷문장 전부를 가리키는 거죠. 이렇게 세 가지 경우가 있다 이 말이에요. 지금 영문법 영어 지금 이건 지금 저 뭐야 지금 내가 뭐 합니까? 지시대명사. 어, 지시대명사에 대해서 지금 완전하게 설명하는 거예요. 다 누구든지 영문법은 이렇게 설명해야지 딴 얘기하면 안 돼요. 영문법은 하나입니다. 자꾸 영문법은 의견이 갈리지가 않아요. 의견이 갈리는 것은 몇 개 없고 그런 경우는 또 내가 얘기를 합니다. You must go. 너는 가야 된다. 그것도 즉시. 여기서 and that은 음, 네가 가야 되는 것, 이 that은 네가 가야만 하는 것, 즉시 가야만 한다 이 말이죠. 여기 that은 you must go 얘를 가리킨단 말이죠. 게다가 즉시, 게다가 이런 식으로 번역을 해요. 게다가 그것도 당장의 말이다. 너는 가야 된다. 그것도 당장의 말이다. 게다가 즉시 너는 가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and that은 그것도 게다가로서 이제 관용적 용법이기 때문에 외워둬야 되는 거죠. 영어는 다 외워둬야 되는데 관용적 용법이기 때문에 특별히 이것도 외워둬야 된다. 이렇게 알아두, 이렇게 알아두란 말이죠. 자, 그 다음에 such에 대해서. Such는 자, such is the case. 자, 사정이 이러하다 해서 얘가 주어입니다. 얘가 is가 동사고 얘가 주격보어예요. 얘가 얘가 주격보어예요. 얘가 도치된 구문이죠. 사람들은 이것을 주어로 얘기한다니까요. 어떤 사람은. 그러고서 자기가 영어 선생이라는 거죠. 문법 선생. 그리고 그 어떻게 그러냐면 그렇게 배웠다는 거예요. 그렇게 잘못 배웠지. 그러니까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고 얘가 주격보어 도치된 구문인데 얘가 주어라는 거야. 얘가 얘가 주격 보어인데. 그러니 그 학생도 그 사람한테 배우는 학생도 얘가 주격 주어라고 할 거 아니에요. 주격 보어가 아니라 도치구문이라는 걸 모르고서 그 망조 들은 거지 그게. 자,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고 얘가 주격 보어입니다. 그래서 얘를 강조하기 위해서 도치된 거예요. 그래서 문두로 온 거지 such가. 비동사의 보어다. He is foreigner. 그는 외국인이다. 주어, 동사, 주격보어. 그리고 그래서 must be treated. 대접받아야만 한다. 취급받아야만 한다. 대우받아야만 한다. 외국인으로서 여기서 such가 such가 a foreign 얘를 가리키니까 여기 foreign 외국인으로 대접해야 된다. 받아야 된다. He he must be treated as such. 외국인으로 대접받아야 된다. 비동사 대접하다인데 수동태니까 대접을 받다. must be 뭐뭐 해야만 한다. 대접받아야만 한다. as는 자격격이죠. 그 외국인으로서 로서 자격격 자격을 나타내는 말이죠. 여기서 as는.
그 다음에 I may have hurt your finger. 나는 may have pp 했을는지도 모른다. 너의 손가락을 내가 어, 베었을는지도 모른다. 그러나 그것은 그것은 뭐죠? 그것은 내가 너의 손가락을 벤 것은 그것은 나의 의도는 아니었다. 이런 얘기. 내가 너의 아, 손가락이 아니라 feelings군요. Feelings, 감정. 너의 감정을 내가 해쳤을는지는 모른다. 내가 너의 감정을 상하게 했을는지는 모른다. 상하게 했을지도 모른다. 내가 너의 감정을 상하게 했을지도 모른다. may have pp 뭐뭐 했을는지도 모른다. 어? 그러나 그것은 너의 감정을 상하게 한 것은 나의 의도가 아니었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이 such는 이 that처럼 앞문장 전체를 가리키는 거죠. 내가 너의 감정을 해쳤을는지도 모른다. 요점은 그렇지만 그것은 그러, 그러한 것은 나의 의도가 아니었다 해서 이 such는 앞문장 전체를 가리킨다. 이런 얘기. 이때 such 대신에 that을 써도 상관이 없어요. 그 다음에 이 such as가 또 뭐뭐 하는 사람들 이렇게 해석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 이런 경우, 이런 경우, 이런 경우가 있다라는 것을 알아야, 알아둬야 되는 거예요. 의식적으로. 이거 하나만 알고 있으면 안 되고 이렇게 네 경우를 such를 알아둬야 된다 이 말이에요. 이게 다니까 A, B, C, D 이게 다니까 뭐뭐 하는 사람들. 자, 그러한 사람들은 보세요. 그러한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돈을 거의 갖고 있지 않는 사람들은 이렇게 되죠. 친구들이 부족하다. 친구들이 부족하다 이런 얘기. 그래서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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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어, 얘가 동사죠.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니까 복수니까 won't에다가 s를 안 붙인 거란 말이죠. 여기까지 이렇게 끊어 읽게 되니까 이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돈을 갖고 있지 않는 사람들은, 돈이 거의 없는 그러한 사람들은 친구가 부족하다. 돈이 별로 없는 사람들은 친구의 부족을 느낀다. 이런 얘기란 말이죠. 이 such as가 뭐뭐하는 사람들. who는 주격관계대명사, 얘는 선행사. 그러니까 얘가 선행사, 얘가 복수니까 여기 have s, has가 아니라 have. 자, D번 됐나요? such as는 뭐뭐 하는 사람들, those who 또는 뭐뭐 하는 것, 그때는 that which 이렇게 되는 거죠. That which. That의 복수형은 those. 자, 됐죠? such의 경우 이렇게 네 가지 경우가 있다는 것을 알아둬야 돼요. 그 다음에 I bought, buy, bought, bought. 나는 샀다. 뭘 샀느냐? 너희 것과 같은 것을 샀다. 나는 너희 것과 똑같은 것을 샀다. 같은 것. 이렇게 the same의 용법은 같은 것, 같은 사람의 뜻으로 쓰일 때는 언제든지 the를 붙여야 돼요. 같은 것 또는 같은 사람, 여기 같은 물건이지. 너희 것과 같은 것을 나는 샀으니까 같은 것일 때는 꼭 the를 붙여야 돼요. <coughs> 같은 것, the same이 같은 것 또는 같은 사람으로 쓰일 때는 꼭 the를 붙여야 돼요. 이 the를. 이 the를. 항상 the를 붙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 Happy New Year, 행복한 새해가 되시길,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the same to you, 너에게도 행복한 새해가 되시길 위해서 the same이요. The same, a happy new year 요걸 가리키는 거예요. the가 이렇게 붙어야 된단 말이죠. 당신에게도 역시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he became a premier. 그는 국무총리, 국무총리 주석 premier가 되었다. 주어 불완전 자동사 주격보 이형식. 그리고 육 년 동안 육 년 동안 국무총리로 남아 있었다. 이런 얘기죠. 육 년간 그 국무총리에 그렇게 국무총리에 머물러 있었다 해서 이 so가 부사가 아니라 얘 대명사죠. 얘를 가리키는 거니까. 프리미어 얘를 가리키는 거니까 얘가 so가 부사가 아니라 대명사. He remained so. 그는 국무총리로 남아 있었다. 국무총리 지위를 유지하고 있었다. 육 년 동안. 이런 얘기죠. 이 so는 프리미어를 가리키는 지시 대명사예요. 이게 부사가 아니라. 사람들은 또 지시 부사라고 하네. 또 지시 부사가 아니라니까. 지시 대명사라니까. 선생들 또 고등학교 선생들, 중학교 선생님들 이런 걸 똑똑 일러줘야지. 영문법을. 안 일러주고서 왜냐? 자기도 공부 안 했으니까. 아니면 했으면 했, 했어도 잊어버린다든가. 그냥 안 가리킨단 말이에요. 그 애들이 모르지. 이 부사인가? 지 대명사인가? 아, 나 그런 게 몰라. 그냥 그렇게 그냥 대충 찍고 생각하고서 마는 거죠. 그 영어가 복잡해지는 거지. 그러니까. Will it be fine tomorrow? 내일 날씨가 좋을까요? 그렇게 하니까 내일 날씨가 좋기를 바, 바래요. Yes, I 타동사 목적어 이게 삼형식이에요. 그래서 날씨가 내일 날씨가 좋기를 나는 희망합니다. 이 so가 앞문장 전체를 가리, <clears throat> 가리킨다 이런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도 할 얘기가 많죠. 자, 여기서부터 할 얘기가 많으니까 여기부터 다시 한번 하겠어요. 비번서부터는. 왜냐면 지금 이제 이십육 분이 넘어가니까. <clears throat> 목, 목도 좀 이렇게 지침 나오고 하니까 여기부터는 이제 다음번에 또 하겠어요. 여기서 할 얘기가 많습니다. 여기서. 방송을 중단하고 복습을 잘 철저히 하세요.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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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켜놓고서 이거, 이거 다 이렇게 이거 다 설명 잘 돼 있죠. 이걸 복습을 잘 해야 돼요. 자, 이렇게.